예, 이제 끝으로 이제 오늘 이 재난지원금 경기도에 비해서 서울이 어떤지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. 서울을 아까 저 해봤는데 그걸로 이제 자기가 이제 사고 싶었던 물건을 샀잖아요. 그렇죠?
네.
내 오디오나 이거 카메라 사고 싶었는데 현실적이죠.
예.
경기도에 비해서. 그렇죠?
시장에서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 쓸 수 있고, 예.
그치. 만약에 뭐 쉽게 해서 이런 식이니까 뭐 부루마블 이런 거지.
예.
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돈 갖다가는 서울시 박원순 이 양반하고 이 양반이 준 거죠, 이번에 이 재난지원금이.
게임머니. 그쵸.
그러면 이거는 거의 예술이네. 그러니까 이 박원순이가 신의 한 수를 둔 거네. 이겼네, 박원순이가. 그쵸?
이겼죠.
이태원 때문에 작살났다가 박원순이가 다시, 야, 그러면은 자, 만약에 10만 원 준 걸로, 경기도에서 10만 원 준 걸로 삼촌은 만약에 뭘 할 수 있을까?
다시 또 한번 40만 원으로
10만 원으로?
핫바 사 먹어야죠.
여기 와서 욕 먹습니다. 뭐 도나스, 핫바, 떡볶이, 홍어, 뭐 홍어 무침 이런 거 먹을 수 있는데, 여기 와서 만약에 그걸 디밀었다.
예, 핫바, 떡볶이, 오뎅 사 먹고.
한번 긁어볼까요? 긁었다가 손 못 댄다? 개 망신, 망신, 개망신, 개망신. 예, 오늘 이거 작업 몇 점입니까? 작업.
작업, 예, 100점 드리겠습니다.
네, 빨리빨리 말해요. 감사합니다. 100점 만점에 100점이죠?
예, 100점 만점에 100점.
오늘 요거는 공짜로 드린 거고, 요건 리퍼 상품인 거 아시죠? 리퍼?
예.
초기 불량으로나 또는 초기 반품용으로 받아놓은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카메라 소니 거 껴드렸고, 동맹국가 소니 거를 껴드렸고, 예. 얘가 왜, 아까 얘기했죠? 얘가 왜, 저기 뭐야, 저기, 왜 이게 소니 거다? 한글 지원되니까. 그쵸? 그리고 또 얘는 또 뭐가 좋다? 이거는 리모컨이 또 이거는 저게 된다. 여기에. 그죠? 리모컨 연동이 되니까 소니 거 내가 껴드린 거예요. 소니 게 잘 먹어, 리모컨이. 예. 예술입니다. 뭐, 저 잘 나오잖아, 이거.
네.
그리고 일단, 이 박원순 시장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, 그래서 흉내낼 때는 만사 귀찮은 식으로, 예? 한 자위 한 3번 한 상황에서 말하듯이 새벽 3시까지 야근하다가, 또는 이제 뭐 이제 본인 택배 일을 하니까 추석 연휴 때까지 적배인 쳤다가 이제 힘들어 죽겠는데 전화가 왔을 때 그 모습으로 말하면 다 박원순이 되는 거예요. 예. 힘든 상황에서 말하면 다 박원순 되는 겁니다. 마음에 드네요. 아주 좋아요. 이번에 박원순 씨가 이겼네. 이긴 거야, 진짜. 이거는. 카드로 아무거나 살 수 있다는 게 재난지원금 끝내주네, 재난지원금. 근데 재난지원금 삼촌 이렇게 빨리 받았어?
저는 사전 신청했어요. 은행 가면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사전 신청을 했어요.
어려워요?
인터넷으로.
쉬워요?
어렵지는 않아요. 그 핸드폰 번호로 자기 본인 확인만 한번 하면 돼요.
그럼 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유튜브도 하고 이렇게 전자기기 만들 줄 알면 더 쉽겠네.
그렇죠.
손만 내가 다 머리가 더 좋다고 생각하면 되겠네.
네.
그쵸? 전자업을 만지니까.
그렇죠.
손을 무시한 게 아니라, 예.
예.
웃자고 소리인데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.
아유, 아유.
아까 봤지만 선 정리 잘했죠?
예. 너무 깔끔했어요.
예, 몇 점입니까?
선정리는 100점 만점에 150점 드리겠습니다.
와, 그냥 재난지원금 주는 거네. 막 주는 그냥 내 거, 내 거냐 막 주자, 씨발 거 그냥 뭐 진짜 공짜인데 막 주자 이 새끼야. 그냥 받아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. 어차피 다음번에 나중에 네 아빠 저기 아파트값 오른 거에서 내가 뺏어 먹을 거다 이 새끼들아. 이거 아니야, 그쵸? 맞지? 그거 맞잖아요. 우선 100만 테니까 이 새끼들아 뽑아줘 이 새끼들아. 뽑아서 되면은 네 아빠 아파트값 올랐으니까 거기서 내가 빼먹을 거야 이 새끼들아. 이거 아니야. 그거네. 그러니까 다단계네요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내가 말한 게 지겹습니까?
아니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죠?
예.
예, 예.
시간 가는 줄 모르고.
아, 그래요. 또 재밌어서 또 작업은 깔끔하게 잘했죠.
예. 막 작업을 하시면서 얘기를 하시니까.
우리 집에 왔을 때, 의심하거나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
사장님이 성격이 굉장히 쿨하세요. 그 성격 쿨한 거를 믿고 따라오시면 반드시 후회 안 하고 만족하실 만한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
네. 예, 일단 믿어봐요. 박원순이에요. 예, 일단 믿어주세요. 예, 제가 말아먹진 않을 거예요. 예, 나 뽑으면 재난지원금을 재난지원금으로 내비 살 수 있어요. 박원순이에요.